Hi, 민철TV예요. 초밥 좋아하세요? 전 환장합니다. 간장에 와사비 듬뿍 풀어서 촉촉하게 적신 생새우 초밥을 입에 넣으면 아, 상상만 해도 심장 터지네요. 잠실에 특별한 초밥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닌자스시 일 미터 초밥으로 유명한 곳이죠. 골목 사거리 모퉁이에 자리하고 있어요. 매장은 아담해요. 메뉴판 이 인이면 일 미터 이십짜리 시키면 되는데 욕심부려서 삼십짜리 시켰어요. 나왔습니다. 우와, 진짜 커요. 종류도 다양하고 우동이랑 샐러드도 같이 나와요. 이건 서비스. 먹어봅시다. 일단 초밥이 전체적으로 통통합니다. 회도 싱싱해서 입에 착착 감기네요. 새우튀김은 진짜 맛있어요. 뜨거울 때 먹으면 입에서 녹아요. 역시 초밥은 생새우죠. 아, 너무 행복하네요. 근데 너무 많아요. 욕심을 부려서 삼 인용 시켰더니 죽을 것 같아요. 포기. 포장했습니다. 앞에 과자도 있어요. 들고 나가면 돈 내야 됩니다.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슬러시도 있어요. 초밥을 좋아한다? 초밥에 환장한다? 초밥에 미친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초밥 장인이라면 여기 꼭 한번 오세요. 바이.